어서 오세요.
여기요. 어, 곤드레 정식 두 개랑 갈비찜 하나랑 소주 한 병 주세요.
이야, 최지민. 갈비찜? 너 변호사 되더니 돈 좀 버나 보다?
야, 이제 시작인데 뭐.
앞으로 많이 벌 거잖아. 좀 부럽다.
내가 무슨 돈 때문에 변호사 된 줄 알아?
아니야?
아니거든요. 여기 물 좀 주세요.
언니, 물은 셀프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여기요.
아, 잠시만. 뭘로 드릴까요?
곤드레 정식 하나 주세요. 아,
김민서, 너 그거 가게에서 하지 말라 그랬지?
음,
어서 오세요.
아, 저 곤드레밥 하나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 오늘도 곤드레밥 하나 드릴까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 여기 이마 왜 그래? 다쳐서 오늘 학교 안 간 거야?
저 원래 학교 안 가요.
아, 아직 유치원생이구나.
아니거든요. 저 여덟 살이에요.
근데 왜 아직 학교 안 갔어?
몰라요. 아빠가 못 간대요.
학대가 분명해.
에이, 설마.
아니야, 여덟 살짜리 애가 학교도 안 가고 맨날 식당에만 있다니까? 아빠가 학교에 안 보낸대.
아, 뭐 홈스쿨링 이런 건가 보지 뭐.
아니야. 야, 오월 달에 겨울 부츠를 신고 있고 어제는 이마에 상처까지 있었다니까.
뭐 애들끼리 놀다 다칠 수도 있지. 너 그렇게 피곤하게 살지 마.
피곤? 피곤하... 너 만약에 신고 안 했는데 아동학대 맞으면 어떡할래?
몰라. 근데 나라면 안 한다.
난 할 거야. 이건 학대가 분명해.
진짜 하려고?
응, 할 거야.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학대가 아니었다고요? 아니요, 그럴 리가 없대. 제가 봤을 때 그때... 아, 그래요. 아, 그럼 다행이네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하... 아, 죄송해서 어쩌지?
아빠, 아빠, 나 삐삐머리로 묶어줘.
삐삐머리? 삐삐머리는 해줄 수 있는데 민서야, 그 보라색 부츠는 이제 그만 신자. 응? 곧 있으면 여름인데 언제까지 그거 신을 거야?
난 이게 제일 좋은데. 알았어. 오늘까지만 신을게.
진짜지? 아빠랑 약속했다.
네, 아빠.
이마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 요 앞에서만 놀아야 돼. 알았지?
어, 안녕하세요.
어, 어서 오세요. 오늘도 곤드레밥 하나요?
아니요, 오늘은 밥이 아니라.
아, 요새 냉면도 잘 나가는데.
아니요, 밥이 아니라 좀 사과드리러 왔습니다.
사과요?
신고한 사람 저예요. 아, 저는 아이가 계속 가게에 혼자 있는 것 같아서요. 아, 죄송합니다.
애가 가게에 있어서. 아니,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래버리면 어떡합니까? 애가 경찰도 오고 얼마나 놀랬는데요.
죄송합니다. 저는 아이한테 나쁜 일이 있는 줄 알고 그래요.
나쁜 짓은 나라가 하는 거지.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남자가 애 혼자 키우는 거 어떻게 볼지 뻔히 다 아는데요. 저는 제 딸 잘 키우고 있으니까 좀 신경 꺼주셨으면 좋겠네요.
야야야, 그만해.
아, 그런 게 아니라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빠.
아, 민서야.
야, 너 그냥 저 민서하고 잠깐 바람 좀 쐬고 와. 어.
왜 다시 왔어? 어? 미안해. 아빠가 미안해. 괜찮아 이제 아빠.
아빠, 나랑 비눗방울 불러 가면 안 돼?
그래, 그러자.
아, 이거 여기 내려놓으시죠. 아, 무거우실 텐데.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말 죄송합니다.
아, 솔직히 뭐 여기가 애가 있을 만한 곳은 아니죠.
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아까 나쁜 짓은 나라가 한다고 하신 것 같은데 그게 무슨 뜻일까요?
아, 그 사실 그 민서가 아직 출생 신고를 못했어요. 그래서 학교도 못 가고 있는 거고. 현우가 미혼부라 가지고 그 출생 신고하는 게 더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아, 더 죄송하네요.
아, 아닙니다. 아, 저도 하, 둘이 보고 있으면은 안쓰러워 죽겠어요. 제가 현우하고 고등학교 때부터 진짜 친했거든요. 아, 근데 몇 년 전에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하더니 그래서 제가 뭐 가게에서 애 보면서 일하라고 했거든요. 아, 근데 지금까지 도저히 방법이 없더라고요.
아, 지금까지 출생신고를 못했구나.
아빠!
저는 아이한테 나쁜 일이 있는 줄 알고 그랬어요.
나쁜 짓은 나라가 하는 거지. 한 달은 먹겠지. 어, 아빠 갈게. 아빠 갈게. 아, 전 돈 날짜리 한 번만 더 검토 부탁드릴게요. 제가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혼외자 출생신고는 아이 어머니 쪽에서만 가능하세요.
아니, 아니 엄마가 떠났다니까요. 아니 제가 아빠인데 도대체.
죄송합니다. 어머니를 찾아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아이를 낳은 미혼모가 출생신고를 하지 않으면 미혼부는 사실상 출생신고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삼십 일 가족관계등록법이 개정되면서 신고 절차가 간단해졌습니다. 사랑의 법으로 불리는 이 법으로 아이가 친자라는 가정법원의 확인만 있으면 미혼부도 출생신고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사랑의 법이 도움이 안 된다뇨?
아, 네. 그 출생증명서에 아이 어머니 이름이 적혀 있어서요. 그 사랑이법은 생모의 이름, 주민등록 기준지, 주민등록번호 전부 몰라야만 적용 가능하시거든요.
아니 이름까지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 필요한 서류 다 제출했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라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아이 어머니와 함께 오셔야 합니다.
아니 제가 유전자 검사 받겠다고요. 제가 아이 아빠라니까요, 아빠?
저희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민서 같은 케이스는 문제가 훨씬 더 복잡해요. 그 민서 어머니께서 법률상 배우자분이랑 이혼하지 않은 상태로 민서를 낳으셔가지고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어, 민서야. 잠깐만.
곰 세 마리. 곰 세 마리 써봐.
곰, 세, 마리. 아, 아빠 몇 개 남았어? 벌써 아홉 개나 했는데 더 해야 돼?
그 밑에 십 번까지 채우기로 약속했잖아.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음, 참외. 참외 써봐.
차, 빼. 누구지?
잠깐만. 신경 꺼달라고 말씀드렸을 텐데요.
잠시만 시간 좀 내주세요. 제대로 사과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사과도 필요 없어요.
잠시만요. 아버님, 저 사과드리러 왔습니다. 민서 아버님.
그때 정말 죄송했습니다.
그래요.
사장님께 들었는데 민서가 아직 출생신고를 못했다고요. 제가 변호사 일을 하고 있는데 조금이나마 제가 도움이 될까 해서.
그럴 여유 없습니다.
어, 아니요. 허락만 해주시면 제가 사과의 의미로 어떻게든 돕고 싶습니다. 사랑이법이란 게 있는데요.
사랑의법 저도 다 해봤어요.
사랑이법이 재작년에 개정되기도 했고요. 작년에는 헌법소원까지 들어가서 분명 어떻게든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 연락처만 알려주시면 제가 어떻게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 연락처만. 저 진짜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선배, 이런 경우는 도대체 어떻게 출생신고해요? 아무리 봐도 방법이 없는데.
그런 케이스는 그냥 못한다니까. 그 애기 친모가 아직 이혼을 못한 상태라며.
네. 그 원래 남편한테 가정폭력을 당해서 이혼도 못하고 도망쳐 나왔다고.
그럼 아이가 그 법률상 남편 밑으로 들어가게 된다고. 남편이 자기 애가 아닌 걸 증명해줘야 출생신고 시작이라도 하는데 그 남편 연락도 안 된다면서?
그...
너 네가 도와줄 수 있는 걸 도와주겠다고 했었어야지. 야, 저건 어떻게 방법이 없어.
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배. 민서 아버님.
언니, 저 민서인데요. 그러면 저 이제 학교 갈 수 있어요? 저 언니가 도와주겠다고 한 말 다 들었어요.
민서구나. 어, 혹시 아빠 바꿔줄 수 있어?
언니, 저 빨리 학교 가고 싶어요. 학교 가서 보드게임도 해보고 싶고, 피구도 해보고 싶고, 공부도 친구들이랑 같이 하고 싶단 말이에요.
학교? 어, 민서야, 아빠한테 나중에 다시 전화드리겠다고 말씀드려줄래? 네. 민서 아버님.
변호사님.
제가 어젯밤에 자료들을 좀 찾아봤어요.
이게 뭐죠?
출생신고를 하지 못한 아이들도 학교 입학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십구 조 오 항. 여기 보시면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국내에 거주하지 않았거나 국내에 학적이 없는 등의 이유로 입학 절차를 거칠 수 없는 아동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취학 통지를 받지 않은 아이도 학교에 갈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더라고요. 아, 어, 작년 사월에는 출생신고를 하지 못한 형제가 열 살에 입학하기도 했고요.
제가 변호사님을 크게 오해한 것 같네요.
사실은 저도 어머니께서 혼자 키워주셨거든요. 민서를 보니까 제 생각이 나서. 우리 민서 학교는 꼭 보내봐요.
오늘 학교 어땠어?
너무 재밌었어. 오늘 어, 지윤이랑 규리랑 할리갈리도 하고 그리고 또 수업 시간에 색종이로 개구리도 만들었다. 음.
우리 민서 학교 가니까 좋구나. 아빠도 민서가 학교 가니까 너무 좋아.
민서야!
아빠 어디 가?
깼어? 아빠 오늘 방송하러 가는 날이잖아.
또?
음, 민서 같은 친구들도 출생신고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알리러 가야지. 점심 도시락 있으니까 잘 챙겨 먹고, 알았지? 아빠 머리 어때?
아빠 잠깐만. 이제 됐다. 잘생겼어.
이, 보는 눈 있어가지고.
근데 아빠, 출생신고가 뭐야?
음, 민서가 태어나서 우리나라 국민이 되었어요라고 나라에 알려주는 거야. 아직은 나라가 민서가 태어난 걸 모르고 있으니까.
에이, 그게 다야? 난 뭐 엄청 어려운 건 줄 알았네.
그러게, 이게 뭐 어려운 일이야. 그치?
아빠,
응?
그냥 내가 가서 말하고 오면 안 돼? 나 여기 잘 살아있잖아.